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명절에 또 사람들 없을 때 가면은 그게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명절날에 그냥 그 집으로 쳐들어갑니다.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지 제가 쳐들어가서 해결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제 페라리에 침 뱉으시고 아주 늦게나마 진심으로 뉘우쳐 주신 아저씨께 벌금형 받는 것보다는 알코올 중독에 대한 치료 프로그램 꼭 잘 이수하시고요. 하고 싶으셨다던 도배일 배우셔가지고 따님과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디서 침 절대 뱉지 마시고요. 기소 의견으로 송치가 됐었습니다. 가장 중요한 처분 내용은 교육 이수 조건부 기소유예. 이분이 알코올에 대한 치료도 하시고 술도 끊으실 수 있도록 해당 시설이나 커뮤니티에 가서 술을 끊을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는 교육을 받는 조건으로 합의서와 탄원서를 써드렸고요. 판결도 그와 동일하게 나왔습니다. 그분이 사과를 하고 사죄를 함에도 합의를 안 해주고 너 죽어봐라 라는 심성으로 벌금형에 처해졌다면 이분은 벌금형 받고 그냥 끝났을 거예요. 아이 참 정말 진짜 못 참겠네 아주. 압구정 시골쥐 오늘 한 1년 전에 압구정 시골쥐 페라리 차량 술 취해서 범퍼를 발로 차서 손괴하고 그 다음에 가래침 7번이나 뱉다가 CCTV에 딱 걸려가지고 잡혀가지고 검찰까지 송치돼서 처벌받으셨던 분 있잖아요. 대한민국 법이 이래요. 제가 명절 때 그 집으로 쳐들어가가지고 아주 오늘 참교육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그래서 그러면 안 되지만 솔직히 법보단 주먹 아니겠습니까? 제가 무기를 좀 차로 얼른 옮기겠습니다. 대한민국은 참으면 호구되는 거야, 호구. 와, 진짜. 이번엔 못 참아 아주. 이번엔 무기를 잔뜩 챙겨가가지고 보복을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못 참아. 아, 씨. 엄마! <laughs> 엄마가 무슨 일이냐고. <laughs> 엄마, 나 진짜 제대로 복수하고 올게. 내가 준비 끝났어. 죽었어 아주. 대한민국 법이 아주 썩어 문질러졌어요. 압구정 시골쥐 1년 전에 올렸던 영상 아시죠? 압구정 시골쥐 차량을 술 마시고 압구정 시골쥐 차량을 발로 차고, 그래서 범퍼에 흠집이 가고, 그 다음에 이제 가래침을 계속 그 지인분 집에 놀러 올 때마다 술에 취해가지고 악의적으로 완전 샛노란 가래침을 7번 뱉던 분이 1년 전에 CCTV에 발목이 잡혀가지고 검찰까지 송치되는 사건이 일어났죠. 그러고 나서 검찰에서 뭐 합의를 보러 오라는 얘기에 저는 당당하게 검찰 측으로 갔었습니다. 갔었는데 따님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. 따님은 아빠와는 다르게 굉장히 올바르게 자랐었고, 아버지는 알코올리즘이었습니다. 알코올리즘. 그때 당시에는 그분이 굉장히 크게 뉘우치고 딸하고 막 부둥켜하고 우시고 막 선처를 해달라는 거, 그리고 본인이 조건부로 알코올 학교에 가가지고 알코올리즘을 치료를 하면은 기소유예로 처벌이 약해진다는 그 조건에 그분도 이제는 술을 끊고 딸을 위해서 열심히 살 거라고 저랑 약속하면서 제가 합의서랑 탄원서를 써줬거든요. 그래서 아마 조건부 기소유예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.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시고 리플을 엄청 많이 달아주셨어요. 한 조회수가 한 100만이었나 그랬을 거예요. 정말 어마어마한, 인간은 고쳐서 쓰는 거 아니다. 그 인간은 너한테 보복하러 올 거다. 그런 사람들은 앞에서 사과하는 척만 하고 절대 인간이 되지 않는다. 알코올 중독인 인간은 절대 못 고친다. 그런 인간은 씻어서 쓰는 거 아니랬다. 인간은 전혀 변하지 않는다. 압구정시골쥐 네 앞에서 연기하는 거다. 예. <laughs> 그런 수많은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참교육하러 가잖아요. 예, 법보다 주먹이 먼저 아닙니까? 예, 대한민국 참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명절에 또 사람들 없을 때 가면은 그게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명절날에 그냥 그 집으로 쳐들어갑니다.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는지 제가 쳐들어가서 해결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뭐 가서 두들겨 맞진 않겠지? 저 뭐, 예, 걱정 없습니다. 예. 충성! 일단은 주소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때 그 제가 연탄 그 가져다 드렸던 그 집 맞죠, 아직도? 아, <laughs> 예. 그 일이 있고 난 뒤에 그분이 저를 피해가지고 완전 깡촌 시골로 숨어들었어요. 예. 저한테 뭐 큰일 날까봐, 예, 완전 이 시골 깡촌으로 숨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찾기가 힘든데, 제가 그래도 또 앞쥐내비 아니겠습니까? 금방 또 찾아가지 또. 오늘 무기도 아주 넉넉히 준비를 했기 때문에 저는 뭐 10대 1로 싸워도 이길 자신이 분명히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저 203 특공대 출신이거든요. 뚱뚱! 예. 앞쥐! 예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십시오.
참을 수 없습니다. <laughs> 너무 덥다 오늘. 와. 야, 근데 그럴 것 같아요. 또 알코올 중독도 걸리고 또 성격도 만약에 괴팍하면 아무리 좀 이렇게 좀 교화시키려고 해도 이렇게 사람은 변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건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앞으로 앞으로. 시골길인데도 지금 한참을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. 더 기찻길이 나타나서 <laughs> 기차도 막 돌아다니고 지금 진짜 한참 들어왔습니다. 지금 막 기차가 막 돌아다니고 그러는데요.
기차를 보고 있는데 힐링이 되고 있어. 아, 안돼, 안돼. 이 복수심에 불타오른 마음을 안정시키지 마. 안돼, 안돼. 뭐가 이렇게 멀어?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? 무서운데 조금. 예. 조심스럽게 접근하겠습니다. 이 집입니다. 이 집. 아주 꽁꽁 숨었구만. 아주 죽었어 아주. 씨. 천천히 일단은 쉿. 조용히 시동 끄고 천천히 천천히 일단. 어디 갔나? 아이고 씨. 아무도 없나? 어디 갔나 보네. 그래도 여기 샤시도 다 시에서 해주고 깔끔하게 잘 그래도 됐네요. 집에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주 전화를 해봐야 되겠는데요. 개망신을 줘야 되겠는데요. 예, 저 지금 집 앞에 왔는데 어디에요? <laughs> 아이고, 내 얘기라도 할걸. 얘기라도 하고 찾아올걸. 잘 지내시죠? 예, 알겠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예, 이따 봐요. 뭐 아무튼 뭐 저번에 보내주신 보리쌀도 잘 먹고 뭐 고마운 점 있어서 그냥 찾아왔어요 한번. 여기를 발로 치우면 들어갈 수 있다는데요? 이거를 아, 여기를 통해서 들어가라고? 아, 여기로? 근데 남의 집인데 어떻게 들어가? 아이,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? 아, 그냥 갈 뻔했어 씨. 아, 또 삼촌이 또 따님분이 또 마음이 씨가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세뱃돈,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 제가 그때 많이 미안했기 때문에 편지도 써서 넣고 세뱃돈도 넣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투 시골쥐 삼촌이 <laughs> 건강하게 씩씩하게 넣어놓고 갈게요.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잘 좀 전달되라. 페라리 가래침 사건을 일으킨 당사자, 발로 차가지고 부셨던, 그리고 검찰로 송치되었던, 예, 그 아주 그 나쁜 분의 그 설날 참교육을 제가 아주 제대로 시켜버렸습니다. 아주. 예, 저 참지 않았습니다. 사실은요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러셨잖아요. 1년 전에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. 그 사람은 너한테 보복을 할 것이다.
저런 사람들은 절대 고쳐 쓸 수 없다, 뭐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듣고, 아씨 괜히 용서해줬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, 제가 용서하고 난 뒤에 한 두 달, 세 달 뒤에 문자가 왔어요. 뭐 저한테 감사하다는 그런 문자와 함께 딸을 위해서 열심히 살겠다. 그리고 압구정 시골쥐님이 길을 열어준 그 알코올 치료하는 이수 프로그램을 전부 다 마치고, 이제는 정부에서 주는, 나라에서 또 지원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대요. 그래서 집 같은 것도 나라에 신청을 하면 이렇게 시골집 같은 것들은 깨끗하게 다 고쳐가지고 그 마을에 정착할 수 있게 해준다 그러더라고요. 그렇게 문자가 왔어요. 그래서 나는 뭐 잘 지내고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제가 연탄을 한번 배달을 해준 적이 있었고, 그 뒤로 이제 그 딸 때문에 더 열심히 살겠다, 자기는 달라졌다라고 하면서 본인이 이렇게 새벽 인력시장 같은 데 나가는 사진을 찍어 보내곤 했어요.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는 아, 이 사람 왜 이러지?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본인이 제가 용서해 준 만큼 본인이 뉘우치고 있다. 그리고 자이든 타이든 그런 교육을 이수를 하고 새 사람이 돼서 이제는 잘 살아가고 있다라는 걸 누구한테 보여주고 싶고 알리고 싶은데, 그분의 주변에는 다 떠나고 아무것도 없었을 거예요. 저라도 붙들고 이 세상에 나 이제는 정말 알코올 중독도 다 고치고, 어디서 술 먹고 침 안 뱉고 발로 안 차고 남의 물건 부시지 않고 행패 부리지 않고 나 이제 딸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다라고 외치고 싶은데 연락을 할 사람이 저밖에 없었던 거예요. 생각을 해보니까. 그래서 매일매일 연락을 주고받은 건 아니지만 뭐 몇 달에 한 번씩 본인이 이렇게 연락을 취해 왔었고, 거기에 따라서 제가 그때 당시에 탄원서를 써주고 따님하고 본인이 술을 끊겠다, 술 끊고 새 사람이 되겠다라고 뉘우치는 모습에 내가 속지 않았구나. 세상은 아직도 나쁜 사람 천지인 것 마냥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, 제가 얼마 전에 또 본인이 또 보리쌀 뒤에 텃밭에서 보리쌀인가? 모르겠어요. 제가 어머님 집으로 바로 보내가지고 보내준 게 있어요. 요만큼 조금 이렇게 포장돼가지고. 근데 그거를 제가 받고, 아, 설날 때 가족도 없이 좀 쓸쓸하게 지낼 것 같아서 제가 예전에 연탄 배달했던 그 주소로 찾아왔는데 아직도 잘 살고 있네요. 뭐 본론으로 들어와서 압구정 시골쥐가 용서해줬던 그 여러분들이 인간 쓰레기 말종이다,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다, 절대 용서해주지 마라 라고 했던 사람을 저는 어쨌거나 용서를 해드렸고, 그에 따라서 배신감을 느끼는 부들부들함이 아닌, 저는 대한민국이 아직은 살만한 세상이구나 라는 온기를 느낄 수 있게끔 그런 계기였습니다. 그래서 올해 설 명절도 진짜 이렇게 마지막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 됐습니다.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우리 구독자분들도 남은 설 연휴 이틀 잘 지내시고요. 압구정 시골쥐도 이번 주 으쌰으쌰 잘 쉬어가지고
약 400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400m 앞 신호위반 과속 단속 카메라를 잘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